아예 없는 놈입니다.
아, 없어요?
네, 순간적으로 시가총액이 오 등까지 올라간 코인입니다.
아, 누구야?
인터넷 컴퓨터 코인입니다. 이 친구들도 코인베이스와 바이낸스에 상장되어 있는데요. 와, 후원사가 대단해.
어?
애플, 구글, 마이크로소프트, 아이비엠, 아마존, 인텔, 그리고 우리의 트위터, 페이스북까지 전부 다 여기다가 투자했습니다.
뭐 갖다 붙여놓은 거 아니야, 그냥?
아닙니다. 진짜로 투자했어요.
왜죠?
미래를 보고.
미래를, 아, 앞으로는 인터넷 세상이다.
맞습니다. 형이 말한 인터넷 세상, 인터넷 컴퓨터 코인은 진짜 형이 말한 대로 인터넷입니다. 얘네들은 인터넷을 블록체인화 시켜서 블록체인 인터넷을 만드는 게 목적입니다.
음.
그래서 얘네들이 엄청나게 많은 애들이 야, 블록체인으로 인터넷 세상을 만든다고? 지금의 인터넷에서 혁신적으로 바뀐다고? 하면서 이제 돈을 박아서 순식간에 시가총액 오 등까지 찍은 코인이 누군 코인이다? 인터넷 컴퓨터 코인입니다.
아, 지금은 몇인가요?
이십사 등이요.
어, 많이 밀렸네.
많이 밀렸어요.
어.
왜냐하면 이 기술력이라는 게 안 나와, 하루 이틀 만에.
아, 그럼. 애매모호합니다.
그렇죠. 요즘 시대는 기술력보다는 그 강아지 대가리만 나와도 올라간다.
아, 그치.
기술력 필요 없어. 시바이누에 기술력이 뭐가 있어. 그냥 어 강아지니까 올라가, 강아지. 요즘 그거 유행하는 거 뭔지 아세요?
뭔가요?
사모예드 귀엽죠?
네네.
요즘 사모예드 코인이 올라가더라고.
어, 왜죠?
강아지니까.
아.
요즘
야, 난 잘 모르겠다. 이게 투자 시장인가? 도박 시장인가?
요즘 아이고,
나도 이제 잘 모르겠다. 투자자들에게 이제 나도 잘 모르겠다, 이제는.
이거 멍멍이 코인, 그 강아지 이름 들어가면 다 좋아하고요.
네. 네네.
신기한 게 코인 하시는 분들이 고양이를 싫어해.
네. 왜죠?
고양이 코인 들은 거 있으세요?
어,
시가총액 중에서 형 고양이 이름 들어간 거 아세요? 미국 분들, 해외 분들은 강아지를 더 좋아하더라고. 그것도 웃겨. 코인 시장은 고양이보다는 강아지를 좋아하고 강아지 들어가면 미친듯이 올라가더라. 하여튼 이런 내용으로 이제 마무리됐고요. 그 다음으로 마지막으로 시가총액 삼십 위 코인은 에프티엑스 코인입니다. 이거는 에프티엑스 거래소 코인이에요.
어,
음, 거래소 코인이기 때문에 얘도 아마 안 될 가능성이 높다.
안 될 가능성이 있지만 해외 거래소는 상장이 되어 있고, 또 이제 또 에프티엑스가 처음에는 되게 작은 거래소였는데, 뭐 에프티엑스 한국 담당자 빡빡이 형 잘 지내는지 모르겠네.
그쵸? 그쵸. 이거 잘 사실 겁니다.
어.
어, 에프티엑스 거래소가 너무 잘 돼가지고.
아, 그쵸.
그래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렸었던 건 지금 모나마켓, 비티씨 마켓에 없는 애들이고요.
네네.
지금부터는 이제 비티씨 마켓에 상장되어 있는 이 친구들, 테라, 알고랜드, 유니스왑 같이 비티씨 마켓에 상장이 이미 되어 있지만, 상장은 되어 있지만 코인베이스와 바이낸스에 상장되어 있는 코인에 대한 목록들을 하나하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음, 생각보다 땡기는 애는 없네요, 근데 사실.
맞아.
생각보다 이때 땡기는 데는 없어.
예, 그냥 그, 예, 맛집은 아닌 것 같고요.
맛집은 아닌 것 같은데.
제가 생각하기에 그냥 여러분들이 혹시나 나중에 참고하실 때 정리된 내용을 확인하셔라 라는 내용으로 정리 깔끔하게 해드린 겁니다.
음,
그래서 이제 비티씨 마켓에 있는 것 중에 어떤 게 있는가? 일단 파일코인이 있습니다. 네, 파일코인 상, 시가총액 삼십일 등.
이거
처음에 다단계로 이상하게 갖다 팔아가지고 코인이 상장되지도 않았는데 선물 형식으로 전부 다 갖다 팔아놓고, 그리고 후상장된 전설의 코인이죠.
네네. 네네.
네, 파일코인이 시가총액 삼십일 등입니다.
음, 많이 올라왔네요.
네, 생각보다 많이 올라왔고 유지도 잘하는 게 신기합니다. 그 다음에 루프링 코인 칠십사 등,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테라, 그리고 신세틱스 이제 구십육 등, 그리고 이제 커브, 커브 코인 칠십칠 등, 그리고 아이오티엑스 시가총액 백십일 등, 셀로코인 칠십일 등. 생각보다 이제 시가총액 백 등 안에 있는 코인이 비티씨 마켓에 이미 들어가 있더라고요.
네. 근데 우리 시청자분들은 이제 나 모르겠다 이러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아, 그렇죠. 들어보지도 못한 코인이 많죠.
네.
그리고 알고랜드 시가총액 이십이, 유니스왑 시가총액 십사 위, 그리고 이제부터 이제 좀 후순위 애들입니다. 오, 오키드, 오키드 백칠십이 등, 엔케이엠 백육십 등, 디스트릭 뭐 오엑스 코인 사백사십육 등.
야, 이거 너무 떨어진 거 아닙니까?
네, 이거 방코르 백삼 위, 더 그래프 사십 위, 오리지널 프로토콜 백칠십삼 위, 마스크 이번에 상장된 친구죠.
네네.
마스크 이백오십사 위, 그리고 컴파운드 칠십삼 등, 누르메르 백오십팔 등, 메이커 오십육 등, 바운스 오백십 등, 아이잭 백육십팔 등. 지금까지 말씀드린 코인들이 제가 파악하기로는 비티씨 마켓에 상장되어 있는 모든 코인 중에서 제가 다 거르고 걸러서 바이낸스와 코인베이스에 상장되어 있는 코인들은 얘네들이 전부 다 라고 제가 모든 종목을 다 분석했습니다.
오. 그러니까 시가총액은 조금 낮지만 근데 바이낸스에도 있고 이제 코인베이스도 있고 이제 국내 비티씨 마켓에도 있는 코인들 리스트를 뽑았다.
음.
그러면 이 중에 또 이제 업비트가 이제 눈치 싸움이 끝나면 이 중에 뭐 한두 개씩 이제 원화로 가지 않을까라는 기대 심리 때문에 가지고 왔는데 나는 땡기는 게 없다.
네, 사고, 사고 싶은 건 조금 어, 네네.
<laughs> 땡기는 게 이제 한두 개는 있습니다. 아, 한두 개 정도밖에 없네요. 어, 잘 모르겠다.
네, 그래도 이제 재미로 알아보는 업비트 상장 가능성 코인인데, 제가 좀 이제 사기를 쳐놔서, 사기를 쳤다는 뜻이 뭔, 뭔 말이냐면 개수가 많다라는 거예요.
네네. 뭔가요? 네.
개수가 많으면 알죠? 무조건 맞춘다. <laughs> 무조건 하나씩 맞죠?
<laughs> 아, 아 그래.
그러면 성지글이 되는 거야. 이게 무슨 마인드인지 아세요?
이, 인디언 기우제.
인디언 기우제. 야, 이거 무조건이다. 여러분 나중에 와서 자랑질 하면 됩니다. 나 맞췄다 하면서.
아, 유튜버들이 최근 유튜버들이 다 그 짓거리 하잖아요. 다 하는 거.
가능하다.
다, 다 얘기해놓고 간다 했지?
했지?
상담간다 했지?
맞췄지?
아, 요거 한번 해보고 싶어서
아, 그렇죠. 돈 벌었지? 한번 해보고 싶어서.
요거만 짧게 편집해서 인스타에 올리시려고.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아, 근데
하여튼 이렇게 해가지고 재미로 알아보는, 그래서 제가 재미 넣은 거예요.
네.
재미로 알아보는 업비트 상장 가능성 코인에 대해서 비티씨 마켓에 있는 모든 코인 그리고 시가총액 삼십 등 안에 있는 모든 코인에 대해서 싹 다 분석해 드렸기 때문에 혹시나 요 리스트를 원하시는 분들은 제 방송으로도 다시 한번 더 확인해 보시면 되겠습니다.